왜 혼합설계를 할까 생각해 보세요. 왜 설계를 찢어서 보여줄까를 생각해 보세요. 왜 혼합설계를 할까 생각해 보세요. 왜 설계를 찢어서 보여줄까를 생각해 보세요. 피보험자의 어떤 상황에 맞게끔 설계를 맨날 운전하고 상해 위험도가 높으니까 고객님은 상해 위험을 운전자 따로 빼야 됩니다. 고급형으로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야 될 분이 있고, 고객님은 뇌졸중을 종합보험 안에 넣으면은 뭐 이런 거지. 뭐 뇌혈관 1000, 뭐 뇌졸중 2000, 더 이상 못 넣어요. 더 이상 못 넣어요. 자, 유사암 2000, 더 이상 못 넣어요. 못 넣어, 못 넣어, 못 넣어요.
전방에
아, 넣으려고 해도 더 이상 못 넣어요. 근데 고객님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설계를 찢어가지고 일반암 5000, 유사암 5000 이게 낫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습니다. 250m 시속 50km
이거 말이 쉽지 일을 더 만들어야 돼. 우리가 회사마다 보험료가 다른 겁니다. 누적이 다른 겁니다. 보험회사마다 담보마다 보험료가 다른 거예요. 회사마다 약관이 또 달라요. 설계사가 해드리려고 해도 염려됩니다. 왜냐하면 고객님 괜히 일 버리는 거야. 그냥 종합보험에다가 때려 넣어가지고 하면 끝날 일을 맞춰주려고 하니까 일을 더 만드는 거거든요. 미치겠는 거예요. 너무 상품이 많으니까 일을 더 만들어야 돼 우리가. 그러면은 고객님들은 생소한 거야.
속도와
맨날 종합보험만 받아보다가 딱 암만 두 개로 찢어가지고 일반암 5천, 유사암 5천, 소액암 5천 이렇게 보여주니까 생소한 거야. 근데 그거는 보험을 아는 분들은 와 진짜 어떻게 이런 설계를 하지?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것만 하지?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보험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상한 거야. 수술비도 넣어야 되고 특약도 종류가 많아야 되고 분명히 내가 아는 설계는 막 페이지가 두 장씩 넘어가야 되는데 희한한 거야. 꼭 종합보험 넣으신 분들이 해약해요. 이건 제 말이 아니라 뉴스, 네이버 기사, 구글 이런 거 찾아보셔도 나와. 보험 해지, 보험 유지율 하면은 발표를 한다고 해마다. 금융감독원에서 통계자료 2년 시점에 해지 너무 심하다. 10명 중에 5명은 해약한다. 왜 해약하냐? 목적을 정하지 않고 욕심만 내가지고 종합보험 했기 때문에 해약하는 겁니다. 왜? 상품이 2년 뒤에 보니까 바뀌었네? 바뀌었어요. 지금처럼 뇌혈관 3천, 허혈성 3천 안 넣어줬어요. 2, 3년 전에. 2, 3년 전에 종합보험 넣으신 분들은 또 해약하고 지금 다시 또 가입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종합보험으로 하니까 얼마나 여러분들 손해가 큽니까? 그러지 말고 찢어서 해라. 왜 혼합설계를 할까 생각해 보세요. 왜 설계를 찢어서.